여러분 반갑습니다. 정보가 나를 바꾸다 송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많은 분들이 사실 걱정하면서도 또 기대하고 계신 요 HMM 대해서 재료 그리고 차트, 기술적 분석까지 좀 상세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가 볼 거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 그리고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HMM 대규모 자사주 공개 매수를 단행을 하면서 시장에 선명한 기준선을 지금 남겼고요. 숫자로 보면은 되게 간단합니다. 이조 천사백억 팔천만 주가 넘는 물량, 가격은 이만 육천이백 원. 이러한 이벤트는 이 단기적으로 주가 상단을 좀 의식하게 만들지만 소각을 통해서 유통 주식수를 줄이고 이제 주당 가치와 자기 자본 이익률을 끌어올리는 좀 이러한 구조적인 효과를 남기는데, 그래서 이런 말들이 있어요. 이벤트가 끝나면은 이제 프리미엄도 끝이 난다 라는 얘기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 절반만 맞는 소리예요. 이게 가격은 사실 흔들릴 수가 있어도 이러한 소각으로 체질이 가벼워지진 않습니다. 사실 자체는 남게끔 마련이니까요. 그래서 아까 전 말씀드렸던 이 이만 육천이백 원 요거는 시장에서 지금 일종의 좀 나침반처럼 바라보고 있어요. 이 가격을 돌파를 한다면은 재평가가 다시금 이루어질 거고요. 못 넘긴다면은 그냥 이러한 이벤트로 남게 된다는 거죠. 지금같이 운임 사이클이 좀 흔들릴 때 이 선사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HMM 같은 경우는 지금 컨테이너 변동성을 벌크선 장기 계약으로 완충하는 전략을 지금 세웠고요. 이러한 전략도 현재 인수 후보에 좀 올라와 있는 이 포스코 그룹과의 시너지로 연결이 될 수가 있는데, 이 벌크선이라는 게 결국은 이 포장하지 않은 화물을 그대로 실을 수 있는 화물 전용선이에요. 그래서 철, 뭐 유연탄, 뭐 이런 원자재가 주 대상으로 지금 포스코 본업인 이 철강 사업에 있어서 관련성이 높다 보니까 이러한 인수 부분에서 우리가 주목을 해야 하는 상황인 거고요. 중요한 거는 포스코가 이렇게 인수를 할 시에 어떠한 상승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지 간단하게 제가 뭐 뉴스 더 이상 안 보여드리고요. 세 가지 키워드로 나눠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첫 번째로는 바로 시너지, 그리고 두 번째는 가능성, 세 번째로는 바로 기대감입니다.
자, 이러한 시너지는 포스코가 에이치엠엠을 인수를 하면은 자체 물류망을 확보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비용 절감이나 공급 안정성에 있어서도 확보가 될 거고요. 두 번째 가능성은 바로 정책적 지원입니다. 이 국가 물류 경쟁력 강화라는 명분으로 정부 지원이 나올 가능성이 존재를 하고요. 세 번째로는 시장 기대감이에요. 초대형 민간 국적선사 탄생이라는 뭐 이러한 상징적인 의미 또한 갖고 있다 보니까 빠르게 인수가 되기를 우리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렇다면 재료에 관한 내용 말고 차트 안에서 지금 현재 우리 주주분들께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요 소중한 투자금을 지키면서 이걸 수익까지 어떻게 볼 수 있을지 저희가 기술적 관점 통해서 알아보기 전에 혹여나 지금 바빠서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지 못하실 것 같다 하시는 분들 제 위에 개인 번호 남겨놔 드렸죠. 여기 해운 또는 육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진입가 그리고 목표가 문자로 바로 말씀드리니까요. 바쁘신 분들께서는 빠르게 지금 문자 하나 남겨주시고 구독자 이벤트 간단하게 제가 설명드린 뒤에 앞서 말씀드린 내용들 차트에서 찾아볼 정말 중요한 부분까지 말씀드릴 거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요거 끝나면은 바로 본론 들어갈 거예요. 자, 이번 구독자 이벤트 현재 소통방에 함께 하고 계신 분들이 요청을 너무 많이 주셔서 제가 이번 자리 통해서 우리 주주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영상을 보고 설명을 들었을 당시에는 이해가 잘 됐는데 요게 추후에 실전에서는 대입이 안 되고 있다. 매물대 지지, 패턴 이러한 단어들은 익숙할 뿐이지 직접 반영을 해서 뭐 수익을 보거나 세력의 움직임을 거래량으로 보고 파악을 한다는 게 아직 이해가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이 정말 꽤나 많으셨어요. 그래서 참고하시라고 준비해드렸고요. 요거 절대 유료 아닙니다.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놓치지 말고 보시기 바랍니다. 이 기술적 지표 가이드 전자책 크게 세 챕터로 분류가 됩니다. 첫 번째로는 지지, 저항, 그리고 추세의 움직임 등 우리 기초적인 아주 주식 초보자분들도 이해를 하실 만한 아주 간단한 내용으로 준비를 해드렸고요. 두 번째로는 차트상의 패턴 파악입니다. 잡다한 패턴은 제외를 하고 실제 시장에서 현재 많이 보이고 있는 아담과 이브라던가 헤드앤숄더 같은 이러한 심화 과정을 담아놓은 챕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중요합니다. 요 세 번째, 아직 모르시는 분들 정말 많으세요. 정말 딥하게는 아니어도 이 거래량으로 세력 활동에 대한 움직임을 볼 수가 있으니까요. 기껏 이렇게 세력이 끌어올린 거를 익절 못하고 물리는 그런 불상사는 안 나시게끔 꼭 좀 보셨으면 좋겠고요. 소중한 시간 지금 내셔서 영상 시청하시는 만큼 절호의 찬스 놓치지 마시고 위에 제 개인 번호 남겨놔 드렸어요. 공일공 팔사삼오 일오이삼으로 지금 바로 육, 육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전자책 같이 발송 도와드릴 거고요. 여기 아래 글씨 써져 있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 시장에서 좀 앞서 나가고 계신 분들께서는 미리 준비를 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저는 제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신 주주분들이 사실 주식에 있어 의욕이 있으시고 열정이 넘치시니까 어떻게 보시면 제 영상까지 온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미리 준비를 해서 눈앞에 기회 꼭 잡으신 뒤에 수익까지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그리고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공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차트로 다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현재 주가 종가 기준에서 이만 사백 원이에요. 보시는 바와 같이 외인 비중 보시면은 지금 현재 되게 낮고요. 알에스아이상 상대 강도 지수라고 얘기를 하죠. 이 과매도 구간으로 이때 어마어마하게 하락을 해줬다가 다시금 정상 궤도로 들어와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여러분 알아주셔야 할 게 이렇게 단기 급등이 나왔을 때는 우리가 이제 이평선이라고 얘기하죠. 이평선 같은 경우는 일정 기간의 주가 평균을 연결을 한 선이잖아요. 그래서 매수 매도가 많이 이루어지는 구간이고 우리가 지지선이나 저항선을 볼 때 많이 주로 사용을 하는데 단기 전략으로 보시는 분들은 이 단기 이평선을 보셔야 돼요. 근데 이렇게 가파르게 오르고 있는 종목들은 추세 전환이 되었을 때 이런 육십 일선을 터치하고 오는 게 아니라 백이십오 일 여기 초록 색깔 선을 터치를 하고 이렇게 반등을 해요. 근데 이럴수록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냐면은 보유기간은 더 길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여기 선을 터치를 하고 여기에서 혹시 이제 정배열로 다시 변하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시고 아마 이 구간에 좀 많이 묶여 있으실 것 같은데 저항 구간 못 들었을 때 이 하락 리스크 요거 생각하셔야 됩니다. 정말.
그러면 지금 어쨌든 지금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냐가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지지 구간을 먼저 보자면은 지금 현재 여기 이평선 구간이 일 차 지지선이 되겠고요. 이 차 지지선으로는 만 칠천오백 원, 여기 저점이죠. 여기가 이 차 지지선이 되겠습니다. 아직 진입을 안 하신 분들이라면은 지금 현재 여기 이만 원 구간에서 천천히 비중을 담으시면 되시겠고요. 추가 여력이 있으신 기존 주주분들께서도 지금부터 좀 조금씩 담아주시면 되세요. 이제 상승에 대한 흐름들을 미리 좀 보자면은 여기 이만 이천 원, 여기 매물대 지금 현재 좀 있는 구간, 여기를 강하게 돌파를 지금 해줘야 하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으로는 여기 이만 육천이백오십 원 부근 여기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구간만 돌파를 하면은 다시 새롭게 상승세에 보여줄 거니까요. 주주분들께서는 지금 좀 감정이 아니라 요 데이터 기반 전략이 필요한 시점이에요. 뭐 인수 확정 여부, 그리고 뭐 해운업 업황, 정부 정책, 뭐 다양한 변수가 지금 되게 많이 얽혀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좀 단기 급등락에 있어서 좀 휘둘리기보다는 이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기업의 체질과 좀 산업 구조를 같이 살펴보는 게 중요하니까요. 요 HMM 등 시나리오, 그리고 업무가 바빠서 뭐 이런 뉴스 기사 찾아보고 실시간 대응이 어려워요, 걱정되시는 분들 또한 이렇게 우리가 중장기 전략을 가지고 가다 보니까 기다리고 계실 동안 수익 보실 급등주 필요하신 분들 저희 지금 구독자 소통방에서 같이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팔사삼오 일오이삼으로 지금 바로 해운 숫자 육 남겨주시면은 저 송프로가 실시간으로 도와드릴 거니까요. 이미 연휴 날에 개인정비 시간 투자하셔서 영상을 좀 끝까지 같이 시청을 해주셨는데 십 초 더 투자하셔서 전자책도 받으시고 이러한 험난한 국장에서도 수익 많이 챙겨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앞으로도 누구보다 발 빠르게 좋은 정보로 종목들 추천드릴 거니까요. 힘낼 수 있게끔 구독 그리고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 소중한 투자금 잃지 않고 안전하게 지키면서 성투해 봅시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